라딩 여러분들, 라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수련충 파반 한번 뽑아볼텐데 보석을 받으면 다이아가 19,784개가 됐네요. 그렇게 많진 않은데 왠지 오늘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늘 제발 파반 좀 뽑자. 벌써 몇 번째 도전이야. 오늘의 운빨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과연 어떨 것인지. 와! 이거 큰일났는데? 아, 그냥 하지 말아야 되나? 이성! 그러지 말죠. 지금 몇 번째야? 삼성? 나쁘지 않은데? 사성 하나 나와라! 일성! 아, 아니야, 오늘은 꼭 나올 거야. 나와야만 해. 96%네요? 레벨업 할 수 있겠는데? 강화석 소탕 좀 돌려주겠습니다. 렙업하자, 렙업! 오, 174래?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 강화석을 3개씩 얻어줬는데 강화 제거작 3번만 해줄게요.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성으로 강화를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강화 제거를 하면 다이아 50개를 주죠. 이거 굉장히 짭짤합니다. 좋았어. 확률은 90%인데 가끔 실패하기도 합니다. 마지막 가자! 오, 실패는 안 했네요. 전 참고로 연속 3번 실패한 적도 있어요. 오, 다이아가 딱 20,054개가 됐네요. 좋았어. 자, 그러면 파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근데 조금 전에 박상옥님이 제가 오늘 수련충 뽑기 할지 어떻게 알았는지, 라정님 수련충 뽑기 잘 나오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방법은 딴딴딴 딴 세 번째에 눌러보세요. 그러니까 저는 잘 나와요. 좋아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딴딴딴. 아, 여기서 해야 되나? <laughs> 딴딴딴. 이번엔 좀 가자! 파반 좀 나와! 오! 5성! 이야, 이거 무슨 일이야. 5성 오랜만에 보네요. 좋아서 다시 한번 딴딴딴! 아, 여기구나. 딴딴딴! 모두 확인! 아, 망했다. 삼성 하나? 야, 너무하네. 딴딴딴! 가자! 이번에는 좀 가자, 가자, 가자. 어이, 어이! 나왔다! 내 파반 어디냐? 오, 삼성 3개. 어이! 아, 정말 너무들해. 좀 한번 해주면 안 되겠니? 보너스 모두 확인. 오, 사성 반지. 지금까진 괜찮은데? 잠깐만, 지금 상태가 5성 하나, 6성 하나, 4성 5개. 그리고 2성이 조금 있네요. 야, 이거 합성 몇 번 못하겠는데? 뽑기에서 진짜 짠하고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! 딴딴딴 안 했다. 그래도 나올 수 있다. 오, 4성 하나. 이번에는 5성 가자! 아, 안 나오죠? 이거 확률이 몇이었더라? 0.015. 에이, 정말 너무들해. 7성은 또 어떻게 만들려고? 오, 뭐야, 사성 반지 2개? 야, 오늘 진짜 반지 뽑는 날인가? 야, 이거 대박인데? 어떻게 이렇게 반지만 나와? 좋았어. 이 흐름을 이어서 다시 한번 딴딴딴! 자, 가자 가자! 하하, 5성이라도 하나 나오지. 삼성 3개. 좋아, 그래도 나쁘지 않아. 딴딴딴! 아이, 딴딴딴 이거 재밌는데? 앞으로 뽑기 할 때 계속 딴딴딴으로 해볼까요? 딴딴딴의 힘으로 파반 나와라! 나올 수 있다! 가자! 호잇! 아, 삼성 4개. 삼성 4개를 해봐야 4성 하나 나온 거죠. 아, 이렇게 나와서는 안 되는데 좀 나오자.
아, 오, 사성 하나. 그리고 삼성 2개 나왔어요. 오늘 나쁘지 않아. 예감이 심상치 않아. 딴딴 따! 하나만 제발. 파반. 오! <laughs> 여신의 팔찌. 아, 육성 나온 건 좋은데 파반 주지. 아, 그래도 육성 좋았다. 야, 벌써 10번 뽑았네요. 10번 마저 다 털고 가겠습니다. 어차피 파반 하나만 뽑으면 되는 것도 아니고 뽑기에서 하나쯤 그냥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삼성 3개. 이번에는 정말 나온 딴딴딴! 보너스. 파반 여기 있나? 아, 내 파반. 맡겨놓은 파반 내놔라. 아이, 안 나오네.
구독.
이번에는 정말 나옵니다. 딴! 딴! 따! 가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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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에이, 정말 너무들해. 이번에는 거꾸로. 와다다다다다다다다. 사성 하나? 많이 좀 팡팡 나오자. 다이아 2만 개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아, 삼성 4개. 아, 정말 이런 식으로 할 거야? 너무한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5성 하나? 아이, 진짜 이렇게 줄 것이지. 또 안 나오네. 4번밖에 안 남았다. 이제 파반 하나쯤 나오자. 삼성 2개? 에이, 너무해. 파반 하나 주는 게 그렇게 어렵냐? 아, 사성 하나? 야, 그래도 오늘 뽑기 나쁘지 않은데요? 오늘은 진짜 파반이 나오는 날이. 딴딴 딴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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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 딴딴딴딴딴딴딴. 아, 삼성 2개 이게 뭐야? 이번이 마지막이. 딴딴딴! 오, 따따따따따따따. 오, 5성 하나? 야, 오늘 진짜 왜 이래? 좋은 게 좀 많이 나왔는데요? 오늘 뭔가 될 것 같아. 자, 그럼 보조 합성 가겠습니다. 1성은 밀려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? 그럼 2성, 3성 30개! 오, 많이 되는데? 모두 확인. 반지 안 나오고, 또 반지 안 나오고, <laughs> 또 반지 안 나오고! <laughs> 야, 반지 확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래도 200개가 넘네요? 대박인데? 1성이 나오긴 나왔는데? 7개. 모두 확인. 야, 반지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또 200개 넘고. 1성이 몇 개가 있는 거야? 이번에는 6개. 야, 반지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아, 이거 뭐야? 아니, 1성 언제 끝나? 또 안 나오고. 와, 오늘 반지 안 나오는 날인가? 1성은 끝났네요. 다시 2성 합성. 3성 19개. 오, 반지 4개. 왜 이래? 어? 하나 더 나왔고 5개. 반지 4개만 합성해 볼게요. 과연 사성 반지가 나올 것인지. 어이? 아하, 안 나오죠? 에이, 이놈의 확률. 사성 26개. 가자! 모두 확인. 반지 2개. 어이? 팔찌 나오는 거 봐. 야, 이거 뭐야. 팔찌 만들기야? <laughs> 이번에는 귀걸이 만들기. 야, 정말 너무하네. 아니, 같은 등급인데 확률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? 5성은 9개. 아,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? 잠깐만. 다시 다 빼고 반지 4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과연 마반이 뜰 것인지. 그자! 아하, 권능의 장갑. 네, 반지 4개 하면은 상인 반지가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5성 8개. 확인!
마왕 반지 하나. 와, 8개 중에 하나만 나오는 확률이면 파반 벌써 나왔어야 되는데. 아니, 2개 다 나왔어야 돼. 육성은 3개 나오네요. 아, 근데 소희킴님이 육성 1개씩만 합성해보세요. 그렇게 계속 1개씩만 하니까 드슬갑옷 드슬검 나옴. 오호, 좋아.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뭘 넣지? 팔찌 하나 넣어주고, 귀걸이 하나 넣어주고, 목걸이, 반지 이렇게 가자. 아니, 반지가 하나밖에 없네. 장갑 넣어줘야겠다. 이렇게 해서 하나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가자! 정말 파반 도전 몇 번째죠? 드슬검도 진짜 힘들게 뽑았는데 파반은 과연 언제 나올지. 제발 오늘 나왔으면 좋겠는데. 2개나 뽑아야 되는데 하나는 오늘 나오자 그냥. 자, 확인해보겠습니다. 딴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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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쿵짝짝 쿵짝짝. 아, 사쿠라가 나오면 안 되는데. 파반 나온다! 아, <laughs> 저 아무래도 시베자 지옥에 빠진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시베자만 나오는 거야?
롸정TV!
이번에는 반지 넣어주겠습니다. 이번에는 진짜 파반 가자! 운영자님, 제작자님, 저 언제 파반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 제가 수련충 얼마나 힘들게 하고 있는지 아세요? 에이, 너무해. 내 영상 수련충 광고도 안 써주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다이리 소프트 만세! <laughs> 병화신의 귀걸이. 남은 거 싹 다 넣어주고, 아니다, 순서를 조금 바꿔줄게요. 장갑 먼저 넣어주고, 팔찌 2개. 이번에는 파반 나온다! 수련충 너무 재밌습니다. 운영자님, 제작자님들 정말 열심히 할게요. 칠성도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나올 칠성을 위해서 제발 파반 좀 주세요. 네! 아, 여신의 팔찌. 아, 팔찌 3개, 지배자 3개. 아, 진짜 너무하네. 팔찌 치명타 확률. 에, 이런 건 필요 없어. 분해. 아유, 분해. 호이 호이. 팔찌 3개 다 보내줄게요. 야, 이제 반지도 안 나오잖아. 야, 진짜 안 나오네요. 아니야, 나올 거야. 시베자 하나도 보내주겠습니다. 반지, 반지! 오, 반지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아니야, 이게 재물이 깔린 거일지도 몰라. 이번에는 2개 그냥 한 번에 해볼게요. 재물은 깔렸다. 이제 반지가 나올 타이밍이다. 야, 여기서 거짓말처럼 쌍파반이 딱 떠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진짜 파반 동시에 2개 뽑으신 분들도 계시려나? 그런 분 정말 운빨 진짜 인정합니다. 자, 확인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정말 파반이 나온다! 나온다! 아! 또 시베자! 아, 정말 너무하네. 이번에도 반지 나오지 마라! 나오지 마라! 좋았어, 안 나왔고. 여기서도 반지 안 나오면 진짜 파반 나올 것 같은데? 반지 안 나왔어요? 이번에야말로 정말 파반이 나올 타이밍이다. 딴딴! 딴! 파괴신이시여, 제발 나와주세요. 제가 이렇게 간절히 빕니다. 한 번만 저에게 모습을 보여주세요. 파반 나온다! <laughs> 야, 이거 정말 오늘 벌써 몇 번째야? 귀걸이 방어력, 아, 이런 거 쓸데없어. 아, 이번 진짜 마지막인데? 반지 안 나왔고. 이번에도 반지 진짜 나오지 마라. 나오지 마라! 오! 야, 반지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재물 제대로 깔린 것 같은데? 이번에는 진짜 반지 나올 타이밍이지. 그냥 정성스럽게 내가 손으로 하나씩 넣어줘야겠어. 고대 엘프의 신이시여, 여왕님이시여, 엘프 신이시여, 여왕이시여, <laughs> 제발 파반 하나만 주세요. 다들 파반 있는데 지금 제 렙에 파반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? 나밖에 없다고. 자, 합성 가보겠습니다. 마지막입니다. 나올 수 있다. 딴 딴 딴! 아니야, 마음을 비울 때 잘 나왔어. 이번에 마지막이니까 마음을 비우고 그냥 뽑아보겠습니다. 에휴, 나올 테면 나오겠지. <laughs> 여신의 팔찌. 야, 오늘도 다이아를 <laughs> 쓰레기통에 다 처박아 버렸네요. 야, 파반 이렇게 안 나오냐? 진짜 파반 뽑으신 분들은 어떻게 뽑는 거야? 나만 안 나오는 거야? 투구도 합성해줄게요. 일단 갑옷도 합성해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딴딴 딴! 와, 진짜. 아니, 내 드슬검에 진짜 저주가 붙은 거야? 이놈의 수련충 정말.